안녕하세요. 저는 위자드 대표 주정희입니다. 한국화 전공을 했고 지금은 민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타지에 살다가 한 20년 정도 있다가 이제 전주에 왔어요. 왔는데 선배님 작업을 처음에 보고 위자드라는 그 테마로 작업을 하고 계셨었어요.
저는 서양화가 임택준 작가입니다. 저는 그 서양화뿐이 아니라 퍼포먼스, 설치 작업, 조형물, 토탈적으로 풀이해 나가는 작가입니다.
근데 우리 생활에 우리가 늘상 그 마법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저하고 작가님하고 그게 맞아 떨어졌어요. 그래서 작품도 너무 좋았고 위자드라는 그런 명칭도 너무 좋아서 같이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좋아서 이것저것 그냥 만들어 보다가 이 좋은 작업을 모든 사람들한테 그럼 공유를 하면 좋겠다, 좀 알리고 싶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 됐죠. 누구나 들어도 다 어울리고 또 누가 봐도 너무 예뻐, 너무 갖고 싶어, 나도 저것 좀 하나 갖고 싶어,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자부를 하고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맞아 떨어졌어요. 작가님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게 있어서 누구도 흉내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작가님이 특유의 그 마젠타 색상이라는 게 좀 설레게 하는 거, 예, 그런 게 있어서 매우 저 또한 만족하고 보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갖고 있는 사람도 다 만족을 하는 제품입니다. 행사를 했었어요. 저희가 이제 1년에 한 번씩은 해마다 연말에 하거든요. 12월쯤에. 어느 분이 오셔서 이제 구매를 하고 가서 전화를 다시 하신 거예요. 얼마 후에 매장에 오고 싶다. 그래서 아, 저희는 매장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했더니 본인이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전주라는 곳에 이렇게 정말 해외 유럽에 나가도 뒤지지 않을 정도의 상품으로서나 작품으로서나 이런 게 있다는 게 너무 자부심을 느낀다. 자기 본인이 전주 사람이라는 게, 전라북도 사람이라는 게. 그러면서 정말 응원할 테니까 정말 열심히 좀 해달라고 그런 전화를 받았었어요. 그럴 때 정말 좋았죠. 지금 현재 작가님은 지금 이 작업을 할 수 있게 이제 물꼬를 틔워주는 거죠. 작가님이 이건 이렇게 이렇게 길잡이 역할을 해주시고 해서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현재는 임택준 작가님 한 분 작업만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작품을 이미지화 시켜 가지고 아트 상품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접해 보면은 좋은 에너지가 행복과 그리고 꿈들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데에서 그 아트 상품을 하게 됐고요.
내 그림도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내 그림도 좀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작가님들이 정말 열심히 해서 전시를 하세요. 전시를 해서 그냥 벽면에 걸어놨다가 그냥 떼면 그냥 수장고로 들어가잖아요. 한번 보고 잊혀지는 그런 그림이 아니고 만져보고 내가 들고 다니고 볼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좀 하고 싶어서 전라북도에 있는 작가분들 점차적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저희는 작품 하나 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하시거든요. 하시는데 보여지는 건 잠깐 몇 초? 그냥 지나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얼마나 정말 열심히 치열하게 작업을 하시는지 그냥 지나가시지 말고 좀 더 깊이 있게 봐주시고 어떤 질문도 좀 해주시고 나에 대한 관심이 조금이라도 느껴지면 정말 힘이 날 거예요, 아마. 서로 간에, 상호 간에 좀 더 관심이라는 게 좀 필요했으면 좋겠어요. 원하는 어떤 것이든 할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필통서부터 안경집부터 들고 다니는 가방, 우산 다 있죠. 지금 현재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좋아해서 그냥 오늘 이 티셔츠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모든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위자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